Thank you. 이런 다 완전히 일본이네, 이 동네는. 어? 솥밥? Korean food? 겁나 비싸겠지.
30대 중반 늦은 나이에 소설을 쓰기 시작하고부터 인맥관리, 관계 맺음을 잘 하지 않았습니다. 사람 관계라는 게 이익에 따라 움직인다는 걸 물론 100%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 이해관계에 따라서 관계를 맺고 관계가 끝나고 그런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40대, 지금 50대가 넘어서는 제 휴대폰에 한 자릿수 이하로 전화번호가 저장돼 있습니다. 저는 혼자가 좋고 고독이 좋고 외로울 땐 조금 쓸쓸하기도 하지만 지나가면서 고양이도 만나고 개들도 만나고 또 아주 친절한 이해관계 없이 만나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더 나이가 들수록 굳이 아, 난 왜 친구가 없을까? 언제든 전화하면 만날 수 있고 이해관계 없이 그냥 친구로 사람 대 사람으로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한탄하지 않고 그냥 혼자서도 좋다. 외로워도 조금 고독해도 그냥 길을 걸으며 만나는 햇빛, 바람, 그런 모든 사소한 것들에 감탄하며 그렇게 저는 혼자 여행을 합니다.
굳이 많은 사람들과 인연을 맺고 또 그 인연을 이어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보다 혼자서 여행하고 동물 친구들 만나고 즐겁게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내가 돈을 잘 벌고 지위가 있을 때는 자주 연락하던 사람들이 제가 소설을 쓰고 돈을 잘 벌지 못하니 연락을 하지 않더군요. 세상이 그렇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굳이 너는 왜 나에게 연락하지 않니? 라고 묻지 않은 지 10년이 넘고 20년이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다 이유가 있겠죠. 자주 보던 친구들도 무언가 달라지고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있고 굳이 그것을 찾아서 억지로 껴맞출 수도 없는 것이고 그렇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혼자가 좋습니다.
핀이 만들어주는, Thank you. Good.
One.
핀이 만들어주는 아침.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It's not spicy.
응, 응. 핀 오빠 좋아요?
You want eat one? One, one, one.
음.
My
Just on 라면.
cook.
아, 빠따.
Dinner.
디너? 오케이.
응. 응.
Cheese.
어, 치즈. 감사합니다.
Finish.
Finish? 아니야. 어, 이거 넣어야 돼. 지금 넣어야 돼. Now. 라면 맛있게 끓여주세요. 네? 맛있게.
หืม
라면 맛있게 끓여주세요.
อืม อะไร Finish.
알로이. 아, no. 스프, 스프.
นี่ Why?
어, 아, 이렇게, No. Korean style.
เอาไทย
어. Korean style.
นี่
라면이랑 물, boil, boil, 라면, Soup, together.
อ่ะ อ่ะ อ๋อ
퐁당, 오케이? 그다음에, 퐁당, 오케이? 그다음에 잘 익을 때까지, 오케이.
อ่ า
아, 그치? 오케이?
โอเค
어.
I don't know. 몰라.
<laughs> 아니야, Korean style 되게 쉬워. 다 몽땅. 몽땅 넣고,
อ่า
Water boil, 몽땅, 스프라면, 바글바글.
อืม
끝, finish.
Finish.
어, 끝. Chopstick, chopstick. Finish?
โอ้
잠깐만. 아, 잠깐만. 다 익었어? No, 안 익었어.
เอ๊ะ อ่า
딱딱해. 안 익었어. 응. 좀 더. 응.
ว้ายทำไมนานจัง
응?
เออ
응. 배 안 고파? 배 안.
No.
응. 응. 아. 어, 뭐해? 어? 야! 야! 뭐해? 안 돼! 어.
โอ้ยถ่ายอะไร บ๊ายบาย
바이바이. 어때? 어때? 야! 고기! 야, 너 어디가? 어때? 어때? 고기. 어때?
만나서 반가워요. 고양이랑 그림자 놀이. 슈, 슈. 착해요. 아!